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펩트론 어제 19만원 위로 올라갔다가 찍어 눌리고 말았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장중에 마이너스 5% 가까이 하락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미 5일선을 이탈했고 11선도 간당간당합니다. 자, 지금 이런 자리, 제가 말하는 이런 자리나 주가가 급등하다가 급등하다가 상승세가 멈춰서 조정받을 때, 급등하다가 상승세가 멈춰서 조정받을 때, 이런 자리가 매매하기 가장 어려운 자리입니다. 왜? 많은 분들께서 단순히 차트만 보고서, 특히 지금 내가 손실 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이 주가가 떨어지는 주식으로밖에 안 보이거든. 분명히 우리 주가 2배 가까이 올라왔지만 말입니다. 내가 당장 손실 보고 있으면 그렇게 보인단 말이야. 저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 펩트론 주가 본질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주가 상황 있는 그대로 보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큰 수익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기준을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정말로 지금 자리가 팔자리가 맞는가? 지금 이 자리 여러분들께서 얼핏 생각하시는 것처럼 정말로 19만원 이 자리 못 뚫어내고 결국에 죽을 자리다. 그럼 팔아야겠죠. 다만 이 자리 딛고서 25만원까지 올라갈 자리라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50% 더 간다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팔자리 맞습니까? 전 여러분들께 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펩트론 차트만 가지고 분석해가지고는 큰 돈 벌 수 없습니다. 왜? 지금 여러분들 뭐 윗꼬리 찍어 눌러서 뭐 고점인가 아닌가 하시는 분들, 그 차트 분석해가지고 바닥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그 차트 분석해가지고 2월달 3월달이 왜 바닥인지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펩트론 주가요, 작년 11월부터 7만원대 내려와가지고 반년 동안 횡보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차트 분석만 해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3월달 4월달에 급등 나올 거라는 거 차트만 가지고 분석 가능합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려왔습니다. 펩트론 절대로 겉으로 보이는 차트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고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결과로 증명해 왔습니다. 펩트론 작전주고요. 우리가 지금 자리에 온전하게 수익 챙겨가기 위해서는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는지 따져봐야 돼. 지금 보실 영상, 내가 3월 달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이미 3월달, 2월달에도 여러분들께 관점 잡아드린 바 있습니다. 지금 작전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으니까 얘네들 따라서 같이 들고 계시면은 3월, 4월 중에 무조건 터져서 올라갈 거라고 말입니다. 작전 세력의 계획만 따라가면 우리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려온 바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말로만 떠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뭘 기다리겠어? 펩트론 뉴스 다음에 호재 터질 거 알고서 들어와 있는 거야. 그게 3월, 4월 중에 무조건 이번 상반기 안에 무조건 터집니다. 그게 터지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 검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뭐 해야 됩니까? 세력이랑 같이 여러분들 들고 계셔야 돼.
끝까지 가셔야 돼. 끝까지 가면은 결국에 여러분들 우리 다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이미 약속드렸습니다. 이때 당시에 전고점 10만원대 들고 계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작전 세력만 따라가시면 여러분들 다 수익 볼 수 있다. 그 결과가 지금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검은색 선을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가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와가지고 상승세가 꺾인 게 아니잖아. 언제부터 우리 올라가다 주춤합니까? 어디 가서요? 요 자리잖아 여러분들. 4월 14일부로 주가가 17만원 정확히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을 터치하고 나서부터 주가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죠? 딱 여러분 요 자리잖아. 상한가 찍고 주가가 폭등폭등하다가 요 자리 검은색 선 닿으니까 그때부터 주가 갑자기 막 오락가락 하잖아. 왜? 저 자리가 뭐니까? 작전 세력의 목표가라고 말씀드렸고요. 다만 목표가로 올라갔지만 여러분들 뭐가 아니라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미 목표가 저 17만원에 대한 언급 여러분들께 언제도 말씀드렸다. 2주 전에 4월 10일 날에도 이미 언급을 드렸다. 관점 잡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제 영상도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왜? 아직 시세 안 끝났거든요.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27만원에 향해 있습니다. 자, 다만 우리가 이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가기 위해서는 작전 세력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제가 2주 전에 우리 주가 12만원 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들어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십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바로 확인되시죠? 팔고 나가 자리 아니잖아. 왜? 세력들 팔고 나가 흔적 있습니까? 없어요. 그리고 작전 세력 목표가 17만원 한참 멀었죠. 자, 작전 세력의 목표가 17만원인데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라고 이미 여러분들께 올라오면서도 저 관점 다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니 분명히 17만원 갔는데 왜 고점이 아니야? 세력이 안 팔았으니까. 어제 오늘 주가 이렇게 찍어 눌렸지만은 저는 괜찮다고 말씀드립니다. 다시 딛고 올라간다고 말씀드리는 왜? 정작 바닥에서 딛고 올라온 작전 세력들은 안 팔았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지금이나 똑같은 자리 언제도 겪어본지 아십니까? 작년 9월달 10월달에 일라이릴리 뉴스 터질 때 혹시 기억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펩트론 작전주라고 말씀드리고 이 작전 세력들은요 지금 작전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작년 24년도 1년 내내 작전했던 애들이야. 여러분들께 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작년 8월달 9월달에 지금보다 더 끔찍한 하락을 겪은 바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 혹시 기억나십니까? 8만원짜리 주가가 한 달 만에 39,000원까지 떨어지던 지옥 같은 구간 말입니다. 그런데 떨어지는 거 누가 다 받아먹었어요? 작전 세력이 노란색으로 다 뜯어먹었어. 그리고 이 주가 어떻게 됩니까? 검은색 선까지 올라간 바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앞에서 떠드는 이 주식 방앗간이가 정말로 주식을 펩트론에 볼 줄 아는 놈이라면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이 지옥 같은 하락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어야죠. 당장의 주가 떨어지고 있지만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여러분들 다 수익 볼 수 있다고 저는 과거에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똑같이 바닥부터 함께 한 바 있습니다.
보시고 판단해 주십시오. 비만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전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런 얘기 작년 9월 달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작전 세력들 일라이릴리 뉴스 터질 거 알고서 들어왔어. 하반기 비만 치료제 모멘텀 터질 거 알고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4만원짜리 주가가 검은색 선이 있는 8만원까지는 무조건 갈 거니까 들고 계셔라라고 말씀드렸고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문제가 지금이랑 똑같은 문제가 발생해요. 검은색 선까지 올라왔어. 근데 뭐가 안 나왔어? 세력이 팔고 나간 매도 타점이 없잖아요. 그죠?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라고 했잖아. 안 팔았죠? 그럼 더 가는 거야. 언제까지? 얘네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자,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 굉장히 특이한 매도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이거든요. 작전 세력도 어떻게 팔고 나갑니까? 한 번 팔고 두 번 팝니다. 한 번 팔고 두 번 팝니다. 무조건 분할 매도 얘네는. 자, 저는 여러분들 저렇게 올라가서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마다 여러분들께 꼬박꼬박 영상으로 다 남겨놨거든요. 전 여러분들께 항상 결과로 증명한다 말씀드렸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가 앞으로 겪게 될 미래입니다. 여러분 한 번만 작전하는 세력은 없어요. 돈 맛을 봤는데 두 번이고 세 번이고 계속 작전하는 거야. 그래서 알아야 돼요. 작전 세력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자, 10월 21일 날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요 자리거든요. 작전 세력이 바닥 잡고 일라이릴리 터트리면서 올려놨어. 목표가 8만원 위로 올려놨어요. 세력들이 팝니다. 어떻게 돼? 떨어졌다가 다시가 왜? 다 팔고 나간 게 아니잖아. 분할 매도 하잖아. 저는 여러분들께 저 자리에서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지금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마무리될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내 개인적인 바람이 아니라 이미 보세요. 우리 6월달도 한 번, 두 번 똑같은 얘기하죠. 예. 얘네들은 분할 매도하는 게 얘네 원칙이니까 우리가 앞으로 겪게 될 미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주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20만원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세력이 패대기 칠 겁니다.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팔고 다시 사셔도 되고, 저희는 이 당시에 어떻게 했냐? 그냥 분할 매도했습니다. 작전 세력이랑 똑같이요. 어떻게 아시던 간에 결국에 말입니다. 누구 마음대로 움직인다고? 작전 세력들 얘네 의도대로 작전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결국에 이 주가 작년이나 지금이나 작전 세력들의 의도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반드시 중심 잡고 계셔야, 그래야 우리가 이 두 번째 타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지금 자리 나는 작전 세력이 뭐 팔았는지 어쩌는지 구분이 안 간다 하시면은 제가 작년에 했던 것처럼 올해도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연락처 보이십니까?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 이미 지난번 작년에 영상 찍을 때도 똑같이 영상 하단에 적어놨거든요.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뭐를 알려드리겠다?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직접 알려드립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보시는 알겠지만 제가 고점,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영상 다 꼬박꼬박 올려놨거든요. 심지어 여러분들 우리 전고점 11월 19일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들께 영상 다 찍어놨어요. 보시겠습니까? 우리 주가 얼마 했을 때 39,000원 하던 저 시절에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려서 바닥이니까 잡아야 된다. 지금은 나는 뭐라고 합니까? 고점이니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야. 고점이니까 팔아야 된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제가 영상을 찍은 시점에 이미 마이너스 10% 떨어진 다음이야. 물론 11만원이라도 받고 팔아야죠. 안 팔면 7만원 가는데. 근데 문제가 뭔지 아시죠? 유튜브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뭐를 작전 세력들이 장중에 팔고 나갈 때 그 시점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는 거야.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최대한 제가 받고 제때 팔고 나갈 수 있으니까. 물론 영상도 올려드릴 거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께 뭐부터 알려드린다? 타점부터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가능하시면은 방아라고 문자 좀 보내셔가지고 이런 정보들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 세력들의 타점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결국 이 작전 세력들 뭘 가지고 작전합니까? 지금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펩트론의 모멘텀, 일라이릴리 후속 재료, 그런 기대감, 시장의 기대감, 테마, 호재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작전하는 것뿐이야. 이 작전 세력들의 목표는요, 결국 우리랑 똑같습니다. 돈 벌려고 작전하는 거고, 돈을 벌기 위해서 그 재료, 그 시장의 어떤 기대감, 시장의 테마 이런 것들을 이용할 뿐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떻게 주가를 올려놓는지, 그 다시 말해서 이 주가 27만 원은 더 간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여기서 다시 딛고 올려놓을지 작전 세력들의 수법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자리, 사야 될 자리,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여러분들께 타점도 알려드린다고 했죠. 그런 타점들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도 그 과정까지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꼭 확인해 주시고 제가 펩트론 영상 뒷부분에 요약 정리까지 마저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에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에 결론부터 다시 한번 내드립니다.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지도 않았고요. 목표가 근처도 안 왔습니다. 그 어떤 것도 지금 자리가 고점이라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들고 계시면은 여기서 27만 원도 더 갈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최소 60% 이상 폭등이 한번 더 나온다는 뜻이죠. 다만 여러분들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펩트론의 주포, 펩트론의 작전 세력은 절대로 주가를 어떻게 한 방에 다 팔지 않는다고 했어요. 27만 원까지 올라가는 길이 순탄치만은 않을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올라가서 찍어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이 펩트론의 상승 추세가 앞으로 험난할 것이라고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작년에 이미 겪어봤죠. 펩트론 주포 무조건 한 번 팔고 두 번 팝니다. 무조건 분할매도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조만간 여러분들 뭐 나온다고? 올라가서 펩트론 주포가 한 번 팔 거야. 어떻게 하면 됩니까? 팔고 다시 잡아도 되고 작년에 저희랑 같이 했던 것처럼 분할 매도로 대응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시건 간에 타점을 알아야 대응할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나올 때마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도 꼭 보내주시고 타점 받아가십시오. 010-4342-6279입니다. 그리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평상시에는 지금처럼 주가 정보 받아가시고 중요한 자리에서는 타점도 챙겨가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영상으로도 충분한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타점 나오면은 여러분 보셨죠? 저 전고점 고점 나와서 주가 떨어진다고 제가 여러분들 외면했습니까? 영상 다 남아있어요. 영상 다 찍어 드릴 거야. 다만 최대한 제가 받고 파실 거면은 방아라고 타점 문자 받아가시는 거 제가 권장 드리는 것 뿐입니다. 제가 바라는 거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펩트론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수익금 많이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니까요. 구독자들이랑 같이 성장하는 게 그게 유튜브의 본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